김서현, 투구 자세 돋보여 육십삼 세 투수 코치의 마음 사로잡더니 한 전체 일 순위 한화 유일 국대 이십 홀드 목표 설정했다. 올 시즌 목표요? 이십 홀드요. 한화 이글스 투수 김서현의 올해 시즌 목표는 이십 홀드다. 최근 한화의 공식 유튜브 채널 이글즈 티비에 출연해 당당한 어조로 시즌 목표를 이십 홀드라고 언급했다. 한화는 현재 호주에서 스프링 캠프를 진행하고 있다. 김서현은 한화뿐 아니라 한국 야구계에서 주목받는 기대주 투수다. 서울고 졸업 후 이천이십삼 KBO 신인 드래프트 전체 일 순위로 한화 유니폼을 입은 김서현은 데뷔 시즌 스무 경기 이십이 삼분의 일 이닝 일 세이브 평균 자책 칠 이십오로 험난한 데뷔 시즌을 보냈다. 지난해는 달랐다. 서른일곱 경기 삼십팔 삼분의 일 이닝에 나서 일 승 이 패 십 홀드를 기록했다. 구월 이십칠일 대전 기아 타이거즈전에서는 데뷔 첫 십 홀드를 채우는 영광도 누렸다. 이러한 활약을 바탕으로 이천이십사 더블유비씨 세계야구 소프트볼연맹 프리미어 십이에 나서는 한국 야구 대표팀 명단에 이름을 올렸다. 한화 선수 중 유일하게 선발됐다. 지난 시즌 얻은 자신감을 토대로 국제대회에서도 맹활약을 펼쳤다. 비록 한국은 B조 삼 승 이 패 삼 위로 본선 진출에 실패했으나 김서현의 활약은 분명 인상적이었다. 김서현은 이 차전 쿠바전을 제외한 네 경기에 모두 나왔다. 일 차전 대만전 일 이닝 일 피안타 일 사사구 일 탈 삼진 무실점, 삼 차전 일본전 삼분의 이 이닝 일 피안타 일 사사구 이 탈 삼진 무실점, 사 차전 도미니카공화국전 일 삼분의 일 이닝 일 피안타 무실점, 오 차전 호주전 일 이닝 무실점으로 막았다. 대회 네 경기 삼 피안타 사 볼넷 사 탈 삼진 평균 자책 영을 기록했다. 새로운 국가대표 필승조의 탄생을 알렸다. 김서현을 지도했던 최일언, 현 삼성 이군 감독, 당시 대표팀 투수 코치는 김서현은 놀랍다. 늘 던지려는 자세가 좋다. 원래 호주전도 안 쓰려 했는데 던지고 싶어하는 게 보였다. 그런 자세가 좋다라고 칭찬한 바 있다. 김서현도 대회가 끝난 후에 대회에서 얻은 게 많다. 이천이십오 시즌 성적으로 나오지 않을까 생각한다라고 자신감을 보였다. 이제 삼 년 차다. 지금보다 더 나은 모습을 보여줄 자신감이 있다. 그동안 사용하던 쉰네 번이 아닌 친형이 사용하던 마흔네 번을 달고 시즌을 치른다. 또 종전 삼천삼백만 원에서 칠십 퍼센트, 이천삼백만 원, 인상된 오천육백만 원에 계약했다. 김서현은 호주 스프링 캠프 출국 전에 지난해 초반보다는 자신감이 많이 붙었다. 그래서 올 시즌을 준비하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한다.
대표팀에 가서 밸런스, 중심 이동 등에 대해 조언을 받았고 최일언 코치님께도 체인지업을 전수받았다라고 이야기했다. 그러면서 작년보다는 잘해야 된다는 생각이다. 지난해 후반기 필승조로 합류했지만 올 시즌에는 완벽하게 안착해야 한다. 중요할 때 나가서 막아주는 투수가 되도록 노력하겠다라고 말한 바 있다. 한화는 다가오는 시즌부터 신구장에서 새롭게 시작한다. 신구장 첫 시즌인 만큼 가을야구에 가고 싶은 마음이 클 터. 김서현이 목표대로 이십 홀드를 기록하며 팀 승리를 지킨다면 한화로서는 가을야구 갈 확률도 높아질 수 있다. 김서현의 야구 인생은 한국 야구 역사에서 가장 주목받는 젊은 투수 중 한 명으로 그의 이야기는 단순한 운동 경력을 넘어 꿈과 열정의 드라마틱한 서사시와도 같다. 천구백구십구 년생으로 서울고등학교를 졸업한 그는 이천이십삼 년 KBO 리그 신인 드래프트 전체 일 순위라는 놀라운 성과와 함께 한화 이글스에 입단했다. 백팔십육 센티미터, 팔십팔 킬로그램의 강인한 체격과 뛰어난 신체 조건은 그를 불펜 투수로서 매우 유망한 선수로 만들었다. 데뷔 첫 시즌 평균 자책 칠 점 이오의 다소 어려운 성적에도 불구하고 그의 잠재력은 야구 전문가들 사이에서 이미 높이 평가되고 있었다. 지난 시즌 서른일곱 경기 출전을 통해 십 홀드를 기록하며 빠르게 성장했고 특히 이천이십사 더블유비씨 프리미어 십이 국가대표 선발은 그의 실력을 전국에 알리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다. 투구 기술적 측면에서 김서현은 패스트볼, 체인지업, 슬라이더를 능숙하게 구사하는 다재다능한 투수로 인정받고 있다. 최일언 코치를 비롯한 수많은 야구 전문가들은 그의 투구 자세와 정신력을 극찬하며 미래의 에이스 투수로 주목하고 있다. 최일언 코치는 공식적으로 김서현은 늘 던지려는 자세가 좋다라고 평가하며 그의 잠재력을 높이 평가했다. 개인적인 성장에 대한 그의 의지는 매우 강렬하다. 올 시즌 이십 홀드라는 야심찬 목표를 설정했으며 작년보다 칠십 퍼센트 인상된 오천육백만 원의 연봉 계약은 그의 잠재력을 조직에서 공식적으로 인정받은 결과이기도 하다. 한화 이글스의 신구장 첫 시즌을 앞두고 있는 김서현은 팀의 중요한 필승조로 자리 잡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다. 대표팀 활동을 통해 밸런스와 중심 이동 등 기술적인 면에서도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있으며 특히 체인지업 기술 개선에 각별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 그의 성장 스토리는 단순한 개인의 성공 사례를 넘어 한국 야구의 미래를 대표하는 희망적인 이야기와도 같다. 젊은 나이에 보여주는 뛰어난 잠재력과 열정은 팬들에게 큰 기대감을 선사하고 있으며 앞으로 한화 이글스와 한국 야구계의 미래를 이끌어갈 핵심 선수로 기대되고 있다.
김서현의 야구 인생은 끊임없는 도전과 성장의 연속이다. 그는 단순히 한 팀의 선수를 넘어 한국 야구의 새로운 세대를 대표하는 상징적인 존재로 자리 잡아가고 있다. 그의 열정과 끈기, 그리고 뛰어난 기술력은 앞으로의 야구 역사에 새로운 장을 열어갈 것으로 기대된다.